이 경기 일 쿼터 시작합니다. 조윤호, 조윤호. 아, 조윤호 선수 어이없는 턴오버. <laughs> 자, 우리 referee 한 명 더 없나? 수란탱님 referee. 레, 예?
이거 달라고 하는데.
이거 예, 심판이 한 명 없는데요.
심판 모자라?
아니, 진수 형님, 진수 형님 없나? 형님 영상 해주세요. 제가 referee 볼게요.
누가 하면 아 오늘 뭐 이리 없어서 골 안 하겠다 해라. 자, 이 경기. 자, 권득환. 오, 아까비 나이스 패스. 아, 권득환 선수 슛인지 패스인지 모르는 이 애매한 슈, 애매한 슛 패스. 요즘 트렌드죠. 들어가면 슛, 안 들어가면 패스. 아, 말씀드린 순간 접촉이 있었는데요. 아, 큰 부상인 것 같은데. 아, 오, 야, 우리 아들 아이가 저거. 뭐? 없다, 없다. 접진 있나? 일단 잠시 영상을 스톱하겠습니다.